겨울철 도킹 텐트는 필수품이 돼가고 있습니다. 카인드 캠핑카에서는 도킹 텐트를 직접 제작하여 스타렉스와 스타리아 전용을 만들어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킹 텐트도 차박 경험을 토대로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업그레이드 중이라 하십니다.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경험을 직접 체험해봐야 더욱 좋은 제품이 탄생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카인드 캠핑카 대표님은 직접 체험으로 소비자 입장이 되고 싶다 하시네요. 그것이 바로 소비자님들이 원하시는 것 아닐까요? 겨울 바닷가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정말 춥네요. 도킹 텐트 없이는 차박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도와주겠다고 했는데 대표님 본인이 직접 체험하는 것이 좋다고 고집을 부리셔서 저는 촬영만 했답니다.
아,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또 이쪽에도, 어,
그리고 이제 의자.
또 이쪽에도, 자, 여기 의자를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 원터치 테이블.
됐습니다. 테이블만 피면 이제 이 안에 이렇게 차박할 수 있는,
음. 어, 뭐, 네 명이 충분하겠네요.
예, 이렇게 앉아서
어, 의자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금 내가 쓴데, 여기 하나. 어, 대표님이 지금 두 자리를 혼자 쓰고 계신데, 그 옆에 이렇게 하시면은, 어, 네 명이 충분히, 어, 저도 한번 앉아볼까요? 어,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여기 여기서 보시면 바다 보이시죠?
네.
바다 보이시고, 네, 앞에는 우레탄입니다.
아, 요거는 우레탄이네요.
이게 추우면 이 옆에 모기장 있는 거는 닫고 앞에만 해놓거든요.
아, 우레탄. 아, 앞에만, 겨울에는.
네, 네, 모기장.
그 다음에 요걸 열면은 또 모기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동계차박 할 때는 우레탄만 사용하면서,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겨울에는 보통 그냥 텐트를 펴놓거든요.
네. 네, 그것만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만 닫아 놓고, 여기 이제, 어, 네 분이 마주 앉아서, 어, 지금 요 차가 사 인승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위에, 어, 팝업도 있어서, 어, 네 명이 지칭 가능하고요.
예, 예.
예.
그럼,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안에서 뭐 차도 한잔 할 수 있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는 정도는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네. 네. 어.
오늘
그러면 여기에 지금 있는 건 또 뭐죠?
아, 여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쭉 빼보면 이십팔 리터 물탱크가 들어있고, 여기서 이제 수전으로 다 쓸 수 있는데, 예,
아, 수전. 이십팔 리터 물탱크. 네. 이 안에서 지금 테이블 치우고 여름에는, 어, 샤워도 이렇게, 어, 하실 수 있게 해놨고요.
할 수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예.
아, 요것도 지금 테이블이죠, 그것도.
요것도 테이블입니다.
예.
저 안에서 놓을 수 있는 테이블.
어, 안에서도 할 수 있고, 야외에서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예. 그리고 여기 설거지통.
어, 설거지 양쪽에 이렇게 테이블을 갖다 요 사용해서, 어, 예, 수납 공간을,
예, 이렇게 하시면 설거지통. 이건 이제 우리가 회사니까 언제든지 홍보할 수 있도록 현수막도 만들어 왔습니다.
예. 아, 요 장고항에서 이, 저 현수막 걸어놓고 좀 이렇게 홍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여기 이제 고기 구워 먹고 하면 냄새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 우레탄 장하고 모기장이 따로 있어요.
아, 아, 막을 수 있게. 어, 카인드에서도 이게 나오네요.
예. 예, 예. 이제 이거는 여기다 이제 펴놓으시면 되는데, 오늘 같은 날은 특별히 고기 안 구워 먹으면 이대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어, 음, 여기다 막아놓으면, 음, 네. 그리고 이거는 철제 프레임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셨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혹시 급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이동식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어, 여기다 이제 그, 그 자크만 올리시면은 암막이 되니까, 네, 화장실, 뭐 샤워, 뭐 다 가능하겠네요.
이동식 변기에 샤워실, 화장실이 되죠. 그래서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비닐해갖고,
음, 네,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이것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간이식으로 해서 이제 화장실이나 이런 게 급하실 때는 쓸 수 있는 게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다 준비가 돼 있네요.
예, 전체적으로 이건 이제 화장실이 옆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필요치는 않지만 간혹 이제 그런 데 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어, 네.
그럴 때는 이제 비상시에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정리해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임시 넘버가 돼 있는데, 이거는, 어, 이거는 판매가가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우리 이제 전시 홍보 차량입니다. 그 판매가는, 판매가는 지금 정확하니, 어, 체크하기가 좀 힘들어요.
차량 포함해서? 네.
이게.
어, 얼마 전에 촬영했던 그 풀옵션, 그거는 칠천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이미 저 판매가 되셨다며요.
예. 예, 가격이 칠천오백 정도 되는 겁니다. 그건 자동에다 모든 게 다 L, 차가 비쌉니다.
아, 예, 자동이었죠. 예.
차가 사천사백만 원짜리 차에다가 만들고, 이거는 이제 라운지 사천이백만 원짜리 차.
아, 이거 구인승, 아, 사천이백만 원.
예, 그 차에다가 이 안에 내부 꾸미는 게 전체 풀옵션이 천구백칠십만 원, 위에 팝업이 칠백칠십만 원, 이게 두 개 합치면 됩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요거는,
예, 예. 천구백칠십만 원, 위에 칠백칠십만 원.
예, 그거 합하려니까 지금 머리가 아프네요.
예, 그냥 몰라도 됩니다.
<laughs> 요건 이제 자동이 아니죠.
<laughs>
이거, 이 차는.
예, 수동으로.
예, 그래서 가격이 조금 저렴한 것 같네요. 어, 이 차를 또 구입하고 싶은 분은 지금, 어, 전화번호로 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걸로 우리가 지금 하시면은 열차단 썬팅, 블랙박스, 후면 이런 도킹 텐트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다 나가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오늘 그 영상에 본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싹 다 같이 해 주는 거죠.
예. 예, 이거는 이제 야외 스트는 그 이 밑에 바닥에다 이렇게 깔, 까는 거예요, 이게.
예. 아, 바닥에 깔고 여기는, 어, 여긴 따뜻하겠네요.
예, 바닥 깔고 신발 벗고 들어갈 수도 있고. 음, 이, 이거는 예, 빼놓겠습니다.
어, 아, 요것도 같이 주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아, 그냥, 그냥 얘기하신 거네요.
<laughs> 예, 예.
예.
계속해서 차박을 경험으로 소비자 입맛에 맞는 캠핑카를 개발하시기로 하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